<laughs> 현재 시간 새벽 5시 50분. 빨리빨리 준비해야 돼요. 아침에 이렇게 정신없기는 한데 그래도 아침부터 이렇게 바쁘게 영상 찍으면 좋은 게 잠이 금방 깨요. 밤 10시에 자려고 누웠는데 제가 2주 후에 멕시코로 여행 가거든요. 그때 가서 할 컨텐츠들 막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새벽 1시에 자가지고 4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안녕하세요. 상가입니다. 저는 지금 북마케도니아 여행을 끝내고 런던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올 때는 오스트리아 비엔나 공항에서 경유를 해야 되는데 새벽에 도착해서 공항 노숙을 했잖아요. 근데 갈 때는 지금 오전 10시인데 오후 5시 비행기라 7시간 정도 경유 시간이 남아서 한 4시간 정도 비엔나 여행을 좀 해볼까 합니다. 4시간으로 얼마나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알차게 놀아보려고요. 아, 빨리 나왔다. 네덜란드 입국할 때 1시간 걸렸어서 엄청 걱정했는데 좀 급하게 좀 다녀볼게요. 자, 여러분 보면은 여기 이렇게 짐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있잖아요. 짐 기다리면서 여기에 보면 캐시라고 기차표를 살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기차표 사듯이 쉽게 살 수 있습니다. 한 사람당 15유로 정도 하네요. 경유 시간에 이렇게 비엔나 여행을 할 수 있는 이유가 공항이랑 중앙역이랑 16분밖에 안 걸려요, 이 기차를 타면. 그래서 우리나라로 따지면 인천공항에서 서울역까지 한 15분 만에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짐이 있으신 분들은 짐 기다리시면서 이렇게 기차 티켓 미리 뽑으시면 됩니다. 저기 말고도 지금 여기 보면 레일에 짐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기차 티켓 뽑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기 지금 시간이 써 있었는데 8분, 38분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매 시간마다. 근데 지금 시간이 10시 30분이거든요. 그럼 8분 남은 거야. 이거 무조건 타야 돼요. 안 그러면 30분을 더 버려야 돼서. 찾는 건 어렵지 않네요. 여기 기차 모양 딱 있습니다. 찾기 쉽게 아예 그냥 벽을 다 초록색으로 칠해버렸네. 38, 와 있어, 와 있어, 와 있어. <laughs> 세이브, 세이브. 5분 남았습니다, 아직. 높은 거 봐. 제가 듣기로는 2층까지 있다고 했거든요, 기차가. 아, 이런 식으로. 뭐야, 온 김에 2층 한번 타볼까? 2층 타보는 것도 처음이네, 기차. 탔어, 탔어. 여기 써있네요. 논스톱으로 16분 만에 중앙역까지 갑니다. 차가 막 생각보다 엄청 빠르지가 않아요. 공항이랑 가까우니까 16분밖에 안 걸리나 봅니다.
자, 도착. 16분 걸린다고 했는데 19분 일단 걸렸습니다. 조금 늦네요. 자, 여러분, 그리고 혹시나 저처럼 당일치기 이렇게 하고 싶은데 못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짐 보관소가 있어요. 이렇게 작은 짐, 큰 짐, 우리나라 지하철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있거든요. 저기다가 보관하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바로 여기서 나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걸어다니면은 한 세월 걸릴 것 같아서 따릉이 타고 다닐 겁니다. 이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 따릉이 어플이 있거든요. 넥스트 바이크라고 이렇게 다운받아서 미리 핸드폰 인증해 두시고 그 다음에 계좌 등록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탈 수가 있어요. 전기 자전거인가? 전기는 아니네. 이게 1시간에 한 1,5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어차피 타봐야 4시간이니까 그래봐야 6,000원. 요거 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겠습니다, 오늘. 자, 여긴데 여기 어디다가 자전거를 세워야 되는데 여기다 세우면 되겠다. 제가 알기로는 이거를 바로 반납할 필요 없이 그냥 잠깐 잠가 놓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그냥 반납이 된 거구나. 알아서. 자, 밥부터 좀 먹읍시다. <laughs> 아침도 안 먹고 지금 11시 20분이라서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Thank you. 여러분, 굴라쉬라고 아세요? 굴라쉬? 여기 오면은 굴라쉬를 먹어야 된대요. 뭐 먹으라 했더라? 아, 북마케도니아 나오자마자 가격이 한 3배 뛰었는데? 아, 굴라쉬. Thank you. 굴라쉬라는 헝가리 음식인데 오스트리아랑 가까워서 그런지 여기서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오, 살짝 요런 식. 맛있다. 옆에 이건 뭐지? 계란인가? 식감이 엄청 특이해요. 그냥 꽉 뭉쳐놓은 스펀지 씹는 느낌? 같이 먹어볼까요? 소스랑 같이 섞어 먹으니까 맛있네. 뻑뻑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뻑뻑해요. 굴라쉬 이게 20,000원.
Schnitzel jetzt Bitte.
야, 슈니첼. Thank you. 요거는 슈니첼이라고 오스트리아 독일 음식인데 소고기 돈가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같이 먹으라고 샐러드도 하나 줬네요. 오, 되게 부드럽다. 자, 일단 요렇게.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슈니첼은 이렇게 해도 35,000원이거든요. 두 덩어리 나왔고, 아, 진짜 맛있네. 진짜 부드러워요. 아, 샐러드 엄청 상큼하다. 파인애플인가? 감자네. 아, 진짜 잘 먹. 배 터지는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43유로 나왔거든요? <laughs> 한 끼에 한 63,000원어치 먹었네요. 아니 근데 여러분 지금 큰일 났어요. 제가 지금 자전거 여기다 세워놨잖아요. 근데 이게 자전거가 세우는 곳이 따로 있나 봐요. 밥 먹고 있는데 최악에 갑자기 이상한 데다 세워놨다고 마이너스 20유로를 때려버렸어. <laughs> 아니 벌금을 3만원을 그냥 배보다 배꼽이 더 크노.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일단 뭐 따지고 있을 시간이 없다. 일단 가자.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 벌금 3만원 그냥 어플로 바로 때려버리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이제 어디로 가볼 거냐면 제가 밥 먹었던 곳 근처에 관광지가 몇 개 몰려 있거든요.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구경 좀 하겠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저 앞에 있는 저 큰 건물이 슈테판 대성당이거든요. 지금 12시 정각이라서 이렇게 종을 울리고 있어요. 3시간 남았습니다. 대박. 와, 진짜 웅장하다. 야, 멋있다, 그죠? 아니 제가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꼭 한 곳만 가야 되냐면 어디를 가야 되냐 이렇게 제가 네이버에 물어보니까 이 성 슈테판 성당을 가라고 꼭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너무 멋있다. 아, 잠깐만, 나 근데 가방 어디 있냐? <laughs> 야, 잠깐, 나 가방 어디 있어? <laughs> 아, 큰일 났다. 가방 놓고 왔다. 아, 잠깐만, 여러분 저 왜 말 안 해줬어요? 나 가방 어디 있어? 식당에다가 놓고 왔잖아. 왜 이렇게 땀이 안 나나 했네. 가방 가지러 왔어요. 가방 가지러 왔어요. <laughs> I forgot. <laughs> Yeah. <laughs> Enjoy your meal. Thank you. 진짜 웃겨. 그래, 이렇게 등이 무거워야지. 아우, 왜 이렇게 가볍나 했네. 잠바랑 다 넣었어요. 아, 살짝 오늘 멍청 시간으로 소비하는 시간이 많은데? 일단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겠어. 지금 여기가 이제 중심가인 것 같은데 옷가게도 있고 카페도 있고 명품샵도 있고 다양하게 있네요. 시간 많으면 여기 걸어다니면서 구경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짜자잔. 와우, 바로 오페라 극장입니다. 우리 TV로 보던 그 오스트리아의 오페라 있잖아요. 그 오페라 극장이에요. 클래식도 볼 수 있고 공연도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뭐 백조의 호수인가? 어떤 공연이 몇 시에 있는지, 그리고 관람 요금이나 시간, 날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인터넷으로 예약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기념품샵도 있고. 오, 대박. 배우인가? 아, 오스트리아 좋네. 오스트리아 여행 오시는 분들은 여기 오페라 하우스는 꼭 들어가셔서 공연 구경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한 100유로 정도 한다고 들었어요, 공연 보는데. 그리고 여기가 밤에 오면 야경이 그렇게 예쁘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호프부르크 왕궁 옆에 있는 정원인데 궁전 한번 보러 가시죠. 혹시 기동성이 좋으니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기 좋다. 자, 짜자잔. 여기는 과거 합스부르크 가문의 정궁이었는데 지금은 오스트리아 대통령 집무실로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이쪽은 직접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저쪽에, 저 뒤쪽에는 직접 들어갈 수 있는데 입장료가 한 2만원 정도 한다고 하거든요. 겉에서만 구경하고 갈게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안에 한 번씩 들어가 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와, 맞습니다. 여기 음표 보이시죠? 음표. 누구인지 보이시나요? 모차르트입니다. 모차르트. 모차르트가 여기 오스트리아 사람인가 보죠?
비엔나에서 미술관 한 곳만 가야 된다고 하면은 무조건 여기로 오라고 추천을 되게 많이 해주시던데, 여기는 어디냐면 짜자잔, 빈 미술사 박물관입니다, 여러분. 저도 미술관 가는 거 좋아하기는 하는데 오늘은 갈 곳이 많아서 <laughs> 생략하겠습니다. 미술관 제가 들어가면 여러분 빨리 감기 하실 거잖아요. 제가 보니까 런던에서 왕복 비행기 56,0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날 잡고 한 번 더 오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뭔가 현장 답사 느낌? 지금 한 50분 정도 여기 한 바퀴 돌았는데 볼 건 다 본 것 같고 건물 외관만 봐서 내부를 못 들어가서 좀 아쉽기는 한데 이제 재밌는 거로 갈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이거 빨리 감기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그리고 자전거 타고 다니기 진짜 좋게 자전거 도로가 도로 곳곳에 진짜 잘 돼 있어요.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오케이. 자전거 세우는 곳이 따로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채우면 와서 딱 반납. 오케이. 오! 대박. 없어졌어요. 아, 이거 어플 프로그램 똑똑하네. 잘못 세워놓은 놈이 다시 가져가면 알아서 인지해서 그거 20유로 빼버리나 봐요. 속이 다 후련하네. 자, 여러분, 이제 제가 온 곳이 어디냐면 놀이공원이거든요. 아, 솔직히 미술관, 박물관 들어가서 이렇게 그림 보여주고 작품 설명해주고 이러면 여러분 진짜 그냥 뒤로 가기 누르시거나 빨리 감기 하실 것 같아서 찾아보니까 이 놀이공원이 진짜 이색 놀이공원이 재밌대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지하철이 같이 있어서 공항까지 30분이면 가더라고요, 여기서. 지금 시간이 1시인데 2시간 딱 놀고 3시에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혹시 비포 선라이즈라고 영화 보신 적 있으세요? 여기가 비포 선라이즈에 나온 그 장면에 들어가는 그 관람차인데 저게 바로 그 관람차라고 합니다. 여기 놀이공원 입장료 따로 없고 놀이기구 타고 싶으면 그 앞에서 티켓 끊고 놀이기구 타고 이런 식이라고 하네요. 이야, 진짜 오랜만에 놀이공원 하는 느낌 난다. 이런 거 보니까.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본데? 오케이, 오케이.
And this is also not allowed inside. You would have to give this inside because
아하. <laughs> 입밴 먹었어, 입밴. 여러분, 지하철역 가서 가방 맡기고 오래요. 너무 크다고. 그래, 나도 그게 좋다. 이거 가방 메고 2시간 다니는 것보다 후딱 가서 맡기고 올게요. 짜잔. 에? 현금밖에 안 되나? 하하, 환장하겠다. 자, 10유로. 이걸 또 동전으로 바꿔야 된단 말이죠. 아, thank you. 시행착오는 제가 겪겠습니다. 여러분은 와서 즐기십시오. 20분이나 지나버렸어. 이 중에 이렇게 초록색 표시가 있는 거에만 넣을 수 있거든요. 와, 엄청 크네. 아, 0115. 오케이, 15, 2유로. 이렇게 티켓이 나온다. 요거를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해요. 이거 잃어버리면 집 못 찾는다고 합니다. <laughs> 집에 못 가는 거야. 아, 오랜만에 또 핸드폰으로 찍어야 되네. 아니, 놀이공원인데 고프로를 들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들어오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고프로 뺏겼습니다. <laughs> 이따가 나갈 때 다시 찾아가래요. 이렇게 작게 공연도 하고 있고 먹을 것도 팔고 있네요. 아직 배가 너무 불러.
우리나라 살짝 롯데월드 갈 때도 막 교복 입고 그러잖아요. 여기 사람들도 지금 보면 전통 옷으로 이렇게 다 맞춰 입었어요. 오, 깜짝이야. 와, 여기는 근데 어린애들보다 어른들이 더 많네. 아니, 오늘 무슨 방송국에서도 왔는데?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인가? Excuse me, today is a little bit special day or
Yes, it's opening day. The first day here on the yes, it's the first day.
opening day? Ah, really? First day here?
Maybe 3 weeks is this area.
Uh-huh. But if I want to take that one, I need to go other side.
That's the whole year open.
This area is just eating. 아, okay. Thank you. 아, 그래서 그랬네. 여기는 놀이공원이 아니래요, 여러분. 밥 먹는 곳이네요. 그리고 오늘이 처음 오픈한 날. 와, 나 오늘 진짜 날 잘 잡고 왔네? 무슨 팝업 station 그런 건가 봐요. 오늘 완전 난리 나겠네. 밤 되면 난리 나겠네, 오늘. 아, 밤에 없는 게 아쉽다. 아, 맥주 한잔 해야겠다, 여기 온 김에. Austria beer, yeah. Yeah, how much?
9:30.
9.30. Can I pay?
But you get €2 back when you bring me the cup.
Ah, okay. So, yeah, I got it. But I have just 7 <laughs> euro. Is it 8? And I drink here.
You drink here.
<laughs> Yeah.
Yeah.
오스트리아 beer라고 합니다. 아, very nice. 맛있다. 아니, 이게 맥주 한 잔에 9유로인데 컵을 가져오면은 2유로를 돌려준대요. 그러니까 7유로인데 제가 지금 아까 돈 뽑고 8유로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마신다고 했습니다. 어디 안 가고. 아우, 시원해 근데. Thank you. Have a nice day. Excuse me. Yeah.
Und drüben rausgehen bitte bei der Kollegin.
Okay. Thank you. 무작정 앞에 있는 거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 재밌다 그래도, 그죠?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도 하고 잠깐 만나봤는데 오스트리아 사람들 친절하다. 자, 여기가 이제 진짜 놀이공원. 이게 여러분 비포 선라이즈에 나온 그 관람차입니다. 뭔지 아시죠? 그 주인공 남녀가 딱 타고 이렇게 한 바퀴 쫙 돌았다는 그 관람차. 맞나요? <laughs> 사실 그 영화를 안 봐서 잘 몰라. <laughs> 뭐 주인공 남녀가 탔지 않았을까요? 범퍼카도 있고. 확실히 아까 거기에 비해선 사람이 좀 텅텅 비었네. 와, 여러분 또 돈 뽑아야 돼요. 여기 현금밖에 안 받는데. 오케이, 됐어. 총알 준비 완료. Can I take this one? 아, we can. Thank you. 아, 아쉽다. 아, 제가 타고 싶었던 게 주말에만 된대요, 여러분. 아니, 저 관람차를 타는 건데 그냥 타는 게 아니라 관람차를 서서 타는 거거든요. 지금 저기 보이세요? 이 관람차 사이에 저기 유리로 된 그냥 평판한 거 하나 있죠. 저기 올라가서 서서 관람차를 한 바퀴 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타는 거거든요. 이렇게 똑바로 서가지고 그냥 오픈 관람차 이렇게 타는 건데, 아, 주말에만 된다네. 당일치기 한 개다. 이렇게 된 이상 30유로도 뽑았고 뽕 뽑겠습니다.
유령의 집인가? 이거 뭐지 이거? 어씨 깜짝이야. 씨. 깜짝 놀랐네. 미니 자이로드롭도 있고 여기는 조그만 관람차. 저쪽엔 진짜 자이로드롭 큰 것도 있다. 아, 한 시간밖에 없어서 뭘 타야 될지 모르겠네. 슬러시, 솜사탕, 사탕, 초콜릿, 웬만한 거 다 있네. 롤러코스터 타야겠다. 오, 열려 있어요. 아무도 안 타. 근데 왜? 나 혼잔가? Hello. Is this open? 나 혼자 탄다고? Thank you. 오. 오. 아, 이러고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말도 없이 바로 <laughs> 야, 이거 맞아? 와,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아니, 왜 바로 시작, 바로 <laughs> 고진 없이. 아, 이러고 떨어지는 거 아니죠? 아, 오, 오, 아, 야, 아! 아! 야! 야! 우와! 네. 아, Thank you. 아, 잠깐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재밌다. 근데 그 긴장하고 자시고 할 새가 없네. 냅다 출발해버리네요. 아, 재밌네. 다른 것도 타보자. It's very nice.
Very nice.
Do you try?
For YouTube or what?
Yeah, YouTube.
Yeah.
오케이, 구독자 게이득. 자, 이렇게 검색을 해서 바로 구독을 눌러버려야 돼.
Oh. Oh, nice.
야.
Oh yeah, you're good. See you, ciao.
Bye bye.
Wo ist the camera?
카메라, 카메라. Hello.
Yo, hello.
How <laughs> are you?
Good.
You're from Austria.
Yeah. You from China, Taiwan, Korea.
Oh, nice. No. Yes. Korea. Hi. <laughs> Bye bye. 중국, 대만 나오고 한국이 나오네. 아니, 줄을 설 필요 없이 그냥 바로바로 타니까 재밌네. 아, 이것도 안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하고 있네. 사람이 없었던 거네. Hello. Thank you. 오. 야, 재밌겠다. <laughs> 두 번째 롤러코스터입니다. 롤러코스터 또 얘는 한 바퀴를 이렇게 도나봐요. 아차. 아니, 이거는 아까도 왜 뒤로 가? 왜 뒤로 가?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왜 뒤로 가냐고. <laughs> 아니, 뒤로 가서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와. 오! 와! 와! 아, 또 뒤로 떨어져. 아!
와, 상상도 못했다 진짜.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가지라고는. 재밌다. 뭐 타볼까요 또? 와, 자이로드롭인가봐. 아, 근데 속 울렁거려. 아, 괜히 탔다고 했을까? 갑자기 또 무서운데요?
Where we drive and we start with the first shot, okay?
야.
Bye bye.
아! 아! 아, 잠깐만, 너무 무서워요. 끝났어, 끝났어. 와, 눈 깜짝할 새 끝나네.
So that was the warm up, yeah? The next one is fast and higher.
에?
More power, more fun.
More power? 한 번 더 간다고? 아! 야, 아, 나 끝났는 줄 알았잖아. 와! <laughs> 대박이다 진짜. 와, 미쳤다.
One more.
One more? 아, 나 지금 토할 것 같은데.
Have a nice flight.
와.
Congratulations, you're still alive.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and have a nice
아, thank you very much. 와, 토할 뻔했네. 내 생애 첫 자이로드롭. 거짓말 안 하고 느낌이 어떻냐면요, 지금 장기가 여기에 있는 애들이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살짝 여기 넘어올라고 하다가 제가 침 삼켰거든요. 원래 자이로드롭 한국에서도 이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나요, 여러분? 원래 한국에는 천천히 올라갔다 한 번 쫙 떨어지고 끝 아닌가? 와, 저거 3개 탔으면 솔직히 많이 탔다, 그죠? 아, 여러분, 제가 알아보니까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놀이공원이래요. 와, 근데 나 지금 저거 3개 탔는데 20분밖에 안 지났어. <laughs> 아직도 40분 남았어. 5살 미만 어린아이들을 위한 놀이기구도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렇게 범퍼카도 지금 여기 말고도 한 3곳 정도 있는 것 같고, 특히나 오늘이 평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진짜 토하겠다. 구슬 아이스크림. 아, 신기하다. 그냥 서서 먹어야겠다. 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야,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구슬 아이스크림. 그죠, 여러분? 이렇게. 입에 딱 들어가면은 입 천장이랑 혓바닥이 딱 달라붙는 그런 시원함. 아, 진짜 열심히 놀았다. 이제 가겠습니다, 여러분. 또 뭐 좀 구경하고 돌아다녀보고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재밌게 놀고 비행기 놓치면 <laughs> 재미없을 것 같아서 <laughs> 지금 2시 반, 5시 반 비행기라 3시간 남긴 했는데 여유롭게 갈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짐을 역에다가 보관했잖아요. 역을 안 가실 분들은 놀이공원 안에다가 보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안에도 보관소가 있네요.
아니, 또 그냥 가려고 했는데 여기 또 소세지가 있네. 여러분, 비엔나 소세지 아시죠? 그 비엔나가 이 비엔나인데. Can I get chili? Please, one. Thank you. Nice day. 살짝 비주얼은 이런 식으로. 오, 윤기 잘 자라는 거 봐요, 여러분. 맛있다. 아, 조금 짭네. 근데 이게 비엔나 소세지라는 그 말이 우리나라에서만 엄청 유명하지 여기 비엔나에서는 그렇게 안 유명하대요. 그래서 보면은 소세지 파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아. 자, 무사히 공항 잘 도착해서 게이트까지 잘 통과했습니다. 비엔나 당일치기 성공! 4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비엔나 여행해봤는데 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었어요. 처음엔 이게 될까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어떻게 됐네요. 그럼 저는 집으로 잘 돌아가서 이제 좀 쉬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